어, 오늘 순서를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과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행사의 진행 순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 내빈 소개, 최열 이사장님 강연, 포천 석탄발전소를 알고 계십니까 부제로 시장님의 모두 발언 후 패널 발표 및 시민 토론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정돈된 것 같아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환경재단 최열 이사장님 초청 강연 및 시민 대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은 자리에서 예를 표해 주시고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의식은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오늘 강의를 해주실 최열 이사장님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천시의회 강준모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가평 더불어민주당 이철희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의회 이현웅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시의회 연제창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하여 임종훈 의원님, 손세화 의원님, 송상현 의원님, 박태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노인회 포천시지회 윤효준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각급 기관 단체장님을 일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헌모 농협중앙회 포천시 지부장님, 남궁종 산림조합장님, 장손찬 한국농업경영인 연합회장님, 이경호 한국여성농업인 연합회장님, 신현숙 생활개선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민영 상공회의소 회장님, 김홍기 식품제조업협의회장님, 양성국 광부협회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영길 한돈협회 포천시 지부장님, 신현순 전국한우협회 지부장님, 최명애 낙농협의회 지부장님, 대한양계협회 박승건 세람 지부장님, 안한희 국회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백성기 보훈단체 연합회장님, 윤충문 독수리 유격대 회장님, 염영환 상이군경 지회장님, 양영원 전몰군경 유족 지회장님, 박영식 특수임무 유공회장님, 강수영 재향군인회장님, 이광호 무공수훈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승호 한국예총 지부장님, 김성환 기독교연합회장님, 정화스님 불교사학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수정 이통장 연합회장님, 신석철 주민자치연합회장님, 이경묵 새마을회장님, 조도행 바르게살기 협의회장님, 김신인 대한적십자협의회장님, 양윤호 새마을 지도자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현 모범운전자 회장님, 한채영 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 윤경래 여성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채영 자연보호중앙협의회장님, 최영호 국가유공자 환경운동지회장님, 김희연 한탄강 지키기 운동본부장님, 유옥자 기후환경 포천네트워크 회장님, 추연형 청계산 보전협회장님, 남순우 외북천 살리기 협의회장님, 연재문 야생생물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지훈 장애인단체 연합회장님, 이명선 종합자원봉사센터장님, 전혜경 육아종합지원센터장님, 윤기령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포천 어린, 어린이집 연합회 이경희 회장님을 비롯한 국공립 사립원장님들 모두 참석하셨습니다.
유한기 포천도시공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패널로 참석하신 안준수 대진대 교수님, 김동영 경기연구원 박사님, 이영구 석두봉 본부장님, 허효범 공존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평화시대 남북경협 거점도시 포천을 위하여 불철주야 애쓰시는 박윤국 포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소개해 올릴 분은 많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환경재단 최열 이사장님의 강연이 있겠습니다. 강연에 앞서 환경재단 이사장님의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환경재단 이사장님은 기후변화센터 공동대표, 제주 세계 칠 대 자연경관 도전 홍보대사, 외교통상부 정책자문위원으로 역임하셨으며 현재는 환경운동연합고문, 환경재단 상임이사, 생명의 숲 공동대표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저서로는 최열 선생님의 미세먼지 이야기, 한국의 공해지도 등 다수가 있습니다. 최열 이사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